반갑습니다. 유튜브의 김충남 영어입니다. 자, 중2 내신 영어 비상 김진완. 자, Special Lesson The Stone에 대한 내용을 본문 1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one day, Maibon was driving down the road on his horse and cart when he saw an old man. 자, 여러분, when들은 동생들이죠. 파란색. 자, when들은 동생들, 파란색 되겠습니다. 자, one day도 과거의 어느 날, 뭐, 부사구니까 파란색. 자, 그 다음에, 자, 과거의 어느 날, 마이본이, 도로 아래로, 자, 그의 말과 마차에 올라타서 도로 아래로 이렇게 마차를 몰고 있는 중이었다. 뭐 이렇게 보면 되겠죠. The old man looked very sad. 자, very는 부사. The old man이 이제 주어입니다. 주어. 자, 주어가 되겠고요. 자, 그 나이 든 남성이 자, 주어가 되겠습니다. 자, 그 노인이 이렇게 합시다. 네. 그 노인이. 자, 그 노인이. 자, look이 이형식 동사로 뭐뭐처럼 보이다죠. 형용사를 보어로 취하고 있습니다. 아픈 것처럼 보였다. 매우. very는 부사. 자, 마이본은요, begin 다음에 to 부정사를 써도 되고, ing 동명사를 써도 됩니다. worrying 해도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자, worry about 하면 뭐에 대해서 걱정하다. about이 뭐죠? 전치사니까 growing하고 동명사를 썼죠. 그리고 grow가요, 또 이형식 동사니까 형용사 old를 보어로 취하고 있네요. 자, 마이본은요, 자, 시작했습니다. 걱정하기 시작했습니다. 나이가 들어가는 거에 대해서 걱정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later that day, 그날 이래로 이후에 he saw a dwarf Dolly in the field. 자, 들판에 있는 전명구죠. 자, 그는 난쟁이 한 명, 이 컴마는 동격 컴마죠. 돌리라는 난쟁이를 보았습니다. 자, he was trying to get his leg out from under a log. 자, 그는 자, try to 부정사 뭐뭐 하려고 노력하다. 자, 그의 다리를 네? Log 통나무 아래로부터 전명구죠. 빼내려고 노력 중이었다. 이런 뜻이죠. 과거 진행형. 마이보는요, 그 통나무를 끌어당겼다. 이 말. 자, 그리고 and 순접이죠. 자, 두 번째 동사가 free입니다. 그 난쟁이를 자유롭게 해주었다. 해방시켰다. 이런 뜻이죠. You will have your reward. 당신은 당신의 보상을 받을 것이다. What do you want? What이 의문사고 do가 조동사고 주어 동사 이래 돼 있죠. 당신은 무엇을 원하느냐? I've heard that you have magic stones that can keep a man young. I want to one. 자, 여러분, that은 뭐죠? 자, I have heard. 자, 현재 완료 시제. 자, 나는 that 이하를 들어왔다는 거죠. 자, 당신이 마법의 어떤 돌을 갖고 있다는 사실을 that절은 목적절로서 명사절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that은요. 첫 번째 that은 접속사 that이고요. 두 번째 that은 주어가 없는 주격 관계대명사절입니다. 자, 그리고 keep은 오형식 동사로 목적어, 목적보어 자리 형용사를 쓰고 있네요. 자, 어떤 마법의 돌이냐? 남성을 젊게 유지시킬 수 있는 네, 그러한 마법의 돌을 갖고 있다는 사실을 들었다. I want one. 내가 그 중에 하나를 원한다. 이렇게 되어 있죠. 자, 그 다음. Oh, you humans have it all wrong. Those stones don't make you young again. They only keep you from getting older. Just as good. Dolly tried to explain the problems with the stones, but 작은 but이 있죠? Myron didn't listen. So, 이게 결과죠. Dolly handed him a magic stone and went away. 자, 너희들 인간들은 그것을 항상 그거 모두를 it all이 목적어고요. young이 목적보네요. 그거 모두가 잘못된 상태로 이렇게 가지고 있다.
자, 그 돌들은 여러분 make 5형식으로 역시 keep가 붙어가지고 즉 you 다음에 목적보로서 형용사를 취하고 있습니다. 자, 그 돌들이 <clears throat> 당신을 단지 젊게 만들지 못한다. They, 이때 they는 this stone을 받겠죠. 아, those stones를 받겠죠. 그 돌들은 그 다음에 여러분 keep 목적어 from ing 구문입니다. 목적어 뭐하지 못하게 막다. 그 돌들은 단지 당신이 나이가 들지 못하도록 막는다는 거죠. 젊게 만드는 것은 아니다. 단지 좋은 것만큼 뭐 이래 돼 있는데요. 자, 돌리는 그러한 문제를 설명하려고 애를 썼다. 그 돌을 가지고 이때는 with the stones가 전명구로서 the problems를 꾸미니까 그 돌의 어떤 그 돌이 갖고 있는 그 문제를 설명하려고 애를 썼지만 이렇게 해석하는 게 좋겠네요. 자, 마이보는요 듣지 않았다. 그래서 돌리는 자, hand가 사형식 동사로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이렇게 쓰고 있네요. 그에게 마법의 돌을 건넸고 and 순접이죠. 사라졌다. 두 번째 동사입니다. 자, 이까지가 본문 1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